안녕하십니까. 날씨 정말 좋네요.
500m 앞
주말
함안 사봉 진주 일반 진성 IC 진성 방면 오른쪽 이어서 250m
주말 푹 쉬고 아침에 지금 진주 옆에 사봉에서 금산 쪽으로 철조망
300m 앞 교차로에서 함안 사봉 진주 일반
철조망 7km 실으러 나왔는데요.
진성 방면 도로입니다.
거리는 사봉에서 한 4, 50km 밖에 안 되는데 금액이 8만원이 떴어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3 차로를 이용하세요.
8만원. 근데 수수료 2만원 떼면 6만원인데 이게 철조망의 특징이 1톤차에 다 안 실려요.
이어서 좌회전입니다.
항상 옆으로 한 30cm 정도 앞으로 옆으로 삐져나오기 때문에 운전이 힘들거든요. 운전이 힘들어서 조금 금액을 좀 더 주는 편이 있고요. 또 특히 이렇게 아침 9시쯤에 뜨는 이런 것들은 현장에서 갑자기 작업을 하다가 모자란 거죠, 철조망이. 그러니까 양은 적고 급한 것들, 그런 것들이 이 시간에 뜨거든요. 그래서 금액도 좋고, 그 대신 제가 기사로서 최대한 빨리 가주는 게 가장 좋은, 서로 좋은 거죠. 일단 철조망 한번 싣고 오늘 새로운 월요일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.